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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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배고팠어. 알았어, 알았어. 밥 줄게. 응. 밥 줄까? 알았어, 있어봐. 조용히 있어봐. 둘 다 왔다, 둘 다 왔어. 밥 달라고. 어이구, 집에 쳐들어온다, 이제. 쳐들어왔다. 쳐들어왔다, 둘 다. 둘 다 쳐들어왔어, 안에. 일로 온나? 일로 온나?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초롱이 온다. 먹고 가라. 왔다.
조롱아, 니는 여기서 놀아.
그래, 여기서 물어. 까마귀 때문에 가면 위험하다. 너 지켜줄게. 맛있게 먹어라. 까마귀 자꾸 왔다 갔다 한다. 초롱이가 위험하네. 먹고 있어. 초롱이가 까마귀 지켜주네. 초롱이 밥 편하게 먹으라고. 초롱이 착하네. 딱 지켜주고 오늘은. 초롱이 그 밥 다 먹었어, 초롱아. 니 거 다 먹었나? 바람 많이 분다. 맞지, 초롱아? 초롱아, 바람 많이 불어. 응? 초롱아. 뺏어 물어 왔나? 엄마야, 뺏어 물어 왔나, 니가? 어그라노? <laughs> 초롱이 들고 가붙다. 어? 초롱이 배고팠나? 어? 잘 먹나? 인사하고 잘 먹습니다 하고 조심해서 가. 초롱이 또 보자. 내일 보자. 잘 놀다 와.